여러분 안녕하세요. 눈이 왔어요. 올해 들어서 눈 제일 많이 온 것 같습니다. 오늘 되게 눈도 많이 오고 너무 예뻐서 나와서 집 근처에서 이것저것 찍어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안 지운이 안 지운 영상들 편집해야 되는데요. 두 번째 튜토리얼 일 다시 이죠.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아마 이 영상으로 시작할 것 같아요. 그냥 우편함에 신문 가지러 왔는데 나왔다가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 옷이 좀 춥네요. 오늘 튜토리얼도 잘 봐주시고요. 이건 핸드폰입니다. 아이폰. 다음 주엔 어떤 튜토리얼 하면 좋을지 아이템 좀 주세요. 핸드폰으로 찍으면 되고, 촬영은 뭐 프리미어 이런 걸로 하면 되고, 그리고 이렇게 핸드폰으로 다 찍는 거 연습해봤어요. 이렇게 어, 안녕하세요 뭐 누굽니다 하는 거. 근데 브이로그에 이렇게 막 말하는 얼굴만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. 어디 구경 가면은 풍경도 찍고 바다도 찍고 또 뭐 고양이 강아지도 찍고 먹을 것도 찍고 예쁜 것도 찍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. 근데 그런 거 찍을 때 어떻게 하면 좀 더 음, 괜찮게 예쁘게 잘 찍을 수 있을까? 내 브이로그를 좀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을까? 그런데 가장 필요한 거를 제가 먼저 알려드릴게요. 자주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카메라가 이렇게 흔들리는 거예요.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막 아 뭐 먹을 보고 있는데 이렇게 막 흔들려요. 막 이렇게. 그리고 막 이렇게 삐뚤어지거나 이런 거. 그래서 수평 이런 거 잘 맞추고 가만히 딱 찍는 연습.
아이폰으로 이렇게 가만히 가만히 찍는 연습, 요걸 하시면 돼요. 음, 뭔가 여러분의 브이로그가 밝고 활기찬 분위기라면은 음식이나 뭐 강아지, 고양이, 풍경 이런 거 찍을 때 한 사 초 정도는 가만히 있어주세요. 이렇게 딱 찍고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. 컷은 한 이, 삼 초밖에 안 쓸 수도 있어도 이게 처음이랑 끝에는 약간 이렇게 막 흔들리고 카메라가 막 자동으로 잡고 하는데 시간이 조금씩은 delay가 있으니까 앞뒤 이렇게 날아가거든요. 그리고 너무 밝거나 막 밝아가지고 다 하얗게 나오거나 아니면 다 어두워가지고 컴컴하게 나오고 이런 것만 아니면 요즘 뭐 핸드폰 좋아가지고 그 정도는 자기가 다 알아서 잡아주더라고요. 그런 거 감안해서 넷 세는 거 사 초 찍는 거예요. 이렇게 드리고, 요거 찍을 때는 뭐 굳이 셀카 아니어도 이렇게 잡고 하나, 둘, 셋, 야옹, 넷 이렇게. 알겠죠? 강아지 일로와 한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 요 정도 하면 돼요. 어, 그리고 나는 약간 감성 가득한 갬성 스타일이야. 난 분위기가 중요하지. 이런 분들은 좀 더 길어야겠죠? 뭐 영상 자체가 좀 호흡이 느리고 천천히 진행될 테니까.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오 초는 넘겨야 되는 것 같아요. 좀 그리고 현장음도 잘 담고 이렇게 감성, 감성 이렇게. 알겠죠? 오 초 이상, 칠, 팔 초. 또 그런 게 좋은 게 브이로그 막 마지막 엔딩 화면에 약간 여운 있게 끝내고 이럴 때 좀 쓸만한 것 같아요. 막 이렇게 깔깔깔 흔들지 않고 잘 찍는 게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고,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제 생각에는 다양한 앵글과 다양한 사이즈로 찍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보통 찍으라면 다 이거거든요. 이렇게 내가 보는 요 높이의 시선 이렇게거든요. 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거든요. 요것보다는 이렇게도 막 하세요. 과감하게 과감하게 이거 훅 들어가고, 어, 막 이렇게도 막 위로 막 이렇게도 하고 막 직부감 하고 옆에서도 하고, 쟤 뭐야 막 뭐 이렇게 요란스럽게 유난 떨어, 어 유난 떤다 브이로그 하고 싶어서 어떡할래 이런 마음으로. <laughs> 그리고 이제 편집을 할 때 나중에 중요한 게 집에 와서 딱 이렇게 와 찍었어 뿌듯해 하고 편집을 딱 하려고 보면은, 아 근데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되지? 영상 시작이 뭐 해야 되지? 끝날 때도 막 가쁜 끝인데 갑자기 끝나는데 이럴 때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어, 영상의 맨 처음과 맨 뒤는 뭐로 하면 좋을까 좀 생각을 해놓으면 좋아요. 전 아까 커피 영상으로 시작을 해야겠다. 왜냐면 나중에 뭐 다양한 앵글과 사이즈를 좀 예시를 들 수 있을 테고, 내가 커피를 좋아하기도 하고 두루두루 괜찮겠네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. 여러분도 첫 컷을 뭘로 하면 좋을까, 첫 마디를 뭘로 하면 좋을까 이런 걸 좀 생각을 해두시고, 끝날 때도 마지막 화면을 난 뭘로 하고 싶어, 뭐 집에서 문 딱 닫는 걸로 하고 싶어, 아니면 정말 이걸 이거 휘 하는 거 있잖아요. 이걸로 그냥 하고 싶어, 이런 걸 좀 정해두면은 나중에 편집할 때 훨씬 수월하죠. 그런 게 없으면 그냥 갑자기 막 페이드 아웃 점점 어두워진다 뭐 이렇게 끝나거든요.
조금 아쉽잖아요. 영상의 맨 처음과 맨 끝을 한 번쯤은 머릿속에 생각해 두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오디오! 오디오 진짜 중요하거든요. 이렇게 멘트를 좀 잘 쳐주세요. 어디 가고 있습니다. 무슨 상황 설명을 좀 잘해주는 게 어, 좋아요. 그냥 갑자기 뭐 어디 나오고 마치 뿅 해가지고 또 어디 가 있고 음식 먹다가 갑자기 어디 가 있고 이런 것보다는 중간중간 연결고리들 어떤 상황인지 얘기를 해주면 좋아요. 예를 들어 음, 오늘은 뭐 안 지운이 안 좋은 영상들 찍을 건데 뭐 할지 아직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일단 스타벅스 가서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. 오늘은 친구랑 곱창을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. 혹은 뭐 저는 순대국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뭐 이런 것도 다 이렇게 좀 중간중간 멘트를 쳐주면 좋아요. 물론 이런 것도 다 자막으로 설명을 해줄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, 이야기가 나오고 목소리가 나오는 게 좀 더 몰입도도 있고 현장감도 있고, 아, 이 사람의 브이로그다, 캐릭터가 느껴지는 그런 영상이 될 수 있겠죠. 근데 이런 오디오 같은 거 중요한 게 음악을 조심해야 돼요. 음악. 음악은 저작권 때문에 진짜 조심해야 되거든요. 저는 음악 다 돈 주고 사서 쓰고 있어요. 혹은 뭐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, 페이스북 뭐 또 있는데 거기도 무슨 뮤직인가 음악 뭐 라이브러리 이런 게 다 있어요. 이런 데서 각자 플랫폼에 맞게 잘 쓰고 있는데, 카페 같은 데서 막 요즘 뭐 폴킴 노래가 나오고 있어, 누구 노래가 나오고 트와이스 노래가 나오고 있어, 이게 이렇게 해서 딱 들어가면은 그건 그냥 못 쓴다고 봐야죠. 그냥 오디오 없애야 된다고 봐야 되고요. 뭐 우리 음악 검색할 때 음악 들으면은 인식하는 것처럼 영상에도 들어가 있는 음악 어느 정도 인지 가능할 정도로 들어가면은 그냥 무조건 걸린다고 생각하고, 저작권은 그냥 조심하는 게 좋은 것 같으니까 그런 데서는 차라리 그냥 포기를 <laughs> 하는 게 나을 수 있어요. 아니면은 아예 오디오를 그냥 아예 없애버리고, 진짜 아쉽지만 오디오가 살아있는 게 중요한데 아쉽지만 그냥 없애버리고 그냥 뭐 그림만 보여주는 거죠. 거의 다 먹었어요. 영상이 끝나간다는 이야기죠. 브이로그를 처음 만들 때 뭐 좀 일단 제일 기본적인 거, 기초적인 걸 알려드렸는데요. 중요한 게 그런 거예요. 여러분이 연습이 다 되고 준비가 싹 다 됐을 때 그때 시작하겠어, 그런 때는 오지 않습니다. 절대 오지 않아요. 그냥 일단 고, 일단 고, 아까 이렇게 했죠? 이런 것처럼 일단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. 뭔가 완벽하게 갖춰진 상태에서 하려면 시작을 못 하거든요. 저도 사실 요 영상도 그랬어요. 요 영상도 아, 내가 막 꿀팁, 막 브이로그 초보들, 부린이들을 위한 영상을 만들 건데, 아, 빼먹은 거 아닐까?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? 아, 이거 하나로 뭔가 완벽한 튜토리얼을 만들어야 되는데, 이런 마음에 어, 욕심, 부담 이런 게 있어요. 근데 아, 나중에 다시 또 하면 되지. 보충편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빼먹은 거 다시 하면 되죠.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일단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번 주에 주중에 시간이 안 되면 주말이라도 핸드폰 들고 나가서 뭐 다, 대단한 건 필요 없으니까 동네 산책이라도 하세요. 하시면서 저는 지금 뭐 산책 중입니다. 우리 동네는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는 제가 어렸을 때 다니는 학교예요. 운동장은 지금 보니 되게 작아졌네요. 아, 이런 식상한 표현.
그래서 한번 찍어보시고, 근데 딱 두 가지만 기억하고 있어요. 두 가지. 얘기를 좀 해주자, 그 다음에 잘 찍자. 잘 찍자는 막 안 흔들면서 뭐 이렇게도 찍고 멀리서도 찍고 가까이서도 찍고 위에서도 찍고 옆에서도 찍고 막 이렇게 이렇게 다 다양하게 찍어보자, 이런 생각을 가지고 딱 두 가지만 머릿속에 입력을 하신 다음에 가보세요. 뭐랑 뭐요? 얘기를 해주자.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상황을 좀 얘기를 해주자. 다양한 앵글과 다양한 사이즈로 찍어보자. 이 두 가지 꼭 기억하고 가세요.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됐나요? 도움이 좀 됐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. 구독도 해주시고, 구독하고 보면은 밑에 종 모양 있어요. 딸랑딸랑 종 모양 알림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, 그래서 제가 또 다음 영상 만들면은 여러분이 어? 안지훈이 안지훈 영상도 올라왔어 하면서 또 볼 수 있게 꼭 알림 버튼도 켜주세요. 주변에 소문도 많이 내주세요. 꼭 한번 찍어보세요, 이번 주. 안녕.